안녕하세요. 경희대학교 안재욱 교수입니다. 오늘 제가 정규재 시장 대신해서 이 자리에 앉았는데요. 그건 다름이 아니라 며칠 전에 EBS에서 돈은 빚이다라는 그런 영상을 보고 제가 너무 좀 황당을 해서 거기에 대해서 조금 해설이 좀 필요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오늘 이 자리에 앉았습니다. 전체적으로 보면 일단 좀 논리적으로 좀 맞지 않는 부분이 있고, 그리고 팩트가 좀 잘못된 부분도 있고, 그 다음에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 가장 기초적인 개념인 그 이자 개념을 잘못 이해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걸 잘못 이해하고 있기 때문에 모든 것이 지금 전체적으로 잘못되어 있는데, 오늘 그런 부분을 좀 얘기할까 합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거기에서 이제 이자라는 것이 이제 돈의 가격이다, 이렇게 얘기를 해가지고 결국 그것 때문에 사업을 하는 사람일 경우에 예를 들어서 은행에 가서 돈을 빌리게 되면 그 다음에 또 이제 이자를 내야 되고, 또 그렇게 되는데 그 현실에 존재하는 통화량이 결국 그 이자를 내는데 필요해서 통화량이 자꾸 찍어낸다, 이런 식입니다. 이제 쉽게 얘기를 하면 우리가 이제 은행 시스템으로 보면 이제 부분 지준 제도라고 그러는데, 그거에 대한 오해도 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거기에 대해서도 좀 말씀 좀 드리고요. 그 다음에 미국의 중앙은행인 그 FRB, Federal Reserve System이죠. 연준 시스템에 대한 좀 잘못된 사실을 이야기를 하기 때문에 그거에 대해서 오늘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이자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걸 하기 전에 한번 생각을 해 보십시오. 10년 전, 지금 아파트를 내가 그 아파트를 소유하는 거하고 10년 후에 아파트를 소유하는 거하고 어떤 걸 더 선호하겠습니까? 대부분 보면 아마 당연히 사람들이 10년 후에 똑같은 집을 소유하는 것보다는 지금 현재 아파트를 소유하고 있는 것을 더 모든 사람들이 다 원할 겁니다.
바로 그거거든요. 이자라는 것은 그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사람들은 이 현재를 더 선호한다는 겁니다. 현재 내가 소비할 수 있는 거, 현재 재화를 또 미래에 똑같은 재화를 소비하기보다는 현재 내가 소비하는 걸 더 사람들을 다 선호한다. 그래서 그 과정에서 바로 이것을 우리가 이제 그 time preference, 시간 선호라고 그러는데, 이자라는 것은 바로 이 시간 선호 때문에 생기는 겁니다. 자연 발생적으로 생기는 거예요. 사람들이 미래 재화보다는 현재 재화를 더 선호하기 때문에 미래 재화를 갖기 위해서는 또는 그러니까 미래에 갖는 대신에 현재를 갖기 위해서는 그것을 어떤 프리미엄을 줘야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것을 이제 우리가 이자인데, 여기에서 이제 오해가 많이 발생하는 이유가 뭐가 되어 있냐면, 모든 거래는 화폐를 통해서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그게 사람들 실질적으로 보면 우리가 이자라는 건 그 시간 선호에 의해서 현재 재화와 미래 재화에 간에 그 비율로서 생기는 건데, 그걸 결국 다시 얘기를 하면 현재 재화와 미래 재화를 서로 거래를 하는 거 또는 교환하는 거, 이걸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 과정에서 이제 이자가 발생하는 건데, 그 거래를 현재 재화와 미래 재화를 거래를 하는데 사용되는 것이 뭐냐면 바로 우리가 보통 얘기하는 화폐, 돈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모든 물건을 우리가 서로 물건을 주고 사고 팔고 할 때 돈이 거래되듯이 화폐가 사용되듯이 그 현재 재화하고 미래 재화를 거래를 하는데 마찬가지로 이 화폐가 사용됩니다. 그래서 마치 그것이 화폐 때문에 생기는, 이자가 화폐 때문에 생기는 것처럼 보이지만 실질적으로는 바로 그 현재 재화, 미래 재화의 그 차이 때문에 생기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에서부터 이제 많은 오해가 비롯돼서 결국에 이제 이 신용창조 문제라든가 부분재산제도 문제라는 것도 오해를 많이 일으키고 있습니다. 뭐 거기 그 영상에도 보면 알겠지만 그 신용창조라는 건 뭐냐면, 내가 예를 들어서 100원을 은행에다 예금을 했다. 그러면 은행은 그 중에서 한 10%만 지준금, 지불준비금으로 놔두고 그 나머지 90을 다른 사람한테 이제 대출해 준다는 거죠. 그래서 또 그 90이 그러면 또 그 사람을 가지고 갔다가 은행에 다시 예금을 하게 되면 또 이 90 중에서 다시 또 그 10%인 9원 정도를 남겨놓고 나머지는 또 대출해 준다. 그래서 그 과정에서 통화량이 증가할 수밖에 없다. 이제 그런 얘기입니다. 그게 바로 이제 신용창조인데, 그리고 그렇게 내가 예금한 예금 100원을 모두 다 은행에 그 금고에 놔두는 것, 이런 것을 우리가 이제 100% 지준제도라고 하고, 그 중에 일부를 놔두는 것을 이제 부분 지준제도라고 하고, 막 그 부분 지준제도 때문에 사실 신용창조가 일어나고 통화량이 늘어난다. 이건 사실입니다. 그건 실제로 그 사실인데, 이제 문제는 그걸 가지고 우리가 그 영상에서 보면 마치 의자 뺏기 놀이 비슷한 거다, 이런 얘기를 하는데, 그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결국 다시 말하면 동일한 이 물건에 대해서, 동일한 돈에 대해서 소유자가 여럿이다, 이런 얘기입니다. 이제 그러기 때문에 결국에 어느 순간에 보면 쉽게 얘기하면 100원이라는 돈도 내가 소유하고 또 다른 사람도 소유하게 돼서 언젠가는 이게 결국 이 소유권 문제가 발생하게 되고, 이제 그렇다는 얘기인데, 사실은 그것은 이렇게 생각을 하면 됩니다. 금융 상품이라는 것은 우리가 일반 재화와는 상당히 다르거든요. 예를 들어서 그 아파트를 한번 생각을 해 보십시오. 아파트가 우리가 이제 그 전세나 그 월세를 내줬을 경우에, 그러면 그 얘기는 뭐냐면 내가 소유자고, 그 다음에 전세 드는 사람, 월세 드는 사람은 그걸 사용할 수 있는 권리를 갖게 됩니다. 그렇지만 아직까지는 내가 이제 소유를 하게 되는 거죠. 그렇지만 그 아파트 경우에는 내가 언제든지 팔 수가 있습니다. 아파트 같은 경우는 다른 사람이 거기에 전세들을 살든 월세들을 살든 그건 언제든 내가 팔 수가 있는데, 이 금융상품 예금은 다릅니다. 왜 그러냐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것이 바로 이 현재재화하고 미래재화의 차이라는 거죠. 내가 은행에 맡겼다는 얘기는 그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은행에다가 이미 소유권을 넘긴 겁니다. 그래서 은행은 그거에 대한 사용할 권리가 있고, 그 예금, 은행에 두는 그 돈에 대해서 은행은 이제 소유권을 갖는 겁니다. 그래서 그 은행은 그걸 마음대로 쓸 수 있는 권리를 갖게 되는 거죠. 그러면 나는 뭐에 대해서 그러면 권리를 갖느냐? 나는 바로 1년 후에 거기다 플러스 이자를 준 것. 그게 바로 미래 재화죠. 그 미래 재화에 대해서 내가 소유권을 갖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일반 재화하고는 그 금융, 자산, 예금하고는 이 성격이 아주 다른 겁니다. 그런데 그걸 가지고 결국 이 자꾸 이 동일한 물건에 대해서 소유자가 여럿이 있게 돼서 그것 때문에 소유권에 대한 그 어떤 상충관계, conflict 문제가 생기게 되고 결국 그것이 문제를 일으킨다고 얘기를 하는데, 결국 그것은 이 다른 재화라는 겁니다. 현재하고 미래하고 미래 재화하고 다른 재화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것을 조금 이해를 하면 우리가 이 부분제도가 어떻게 이제 발전해왔고 이것이 어떻게 진화해왔고 이런 것들을 조금 더 이해를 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결국에 거기에서 대두되는 문제는 뭐냐면, 내가 예금을 했다. 이 얘기는 이미 내 손에서 떠나고 손에서 떠났고 그것은 내 소유가 아닙니다. 은행 소유입니다. 그래서 거기에서 나오는 거는 무슨 문제 뭐냐면 소유권 문제가 아니고 결국 이것은 위험 문제입니다. 리스크 문제입니다. 그래서 결국 리스크 매니지먼트, 위험 관리를 어떻게 하느냐에 달려 있는 문제지 결국 소유권 문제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영상에 보면 그 소유권 문제로 자꾸 접근해 가지고 이게 의자 뺏기 문제다. 그래서 나중에 하다 보면은 예를 들어서 이 10사람이 있는데 의자는 9개밖에 없다. 그래서 결국 어떤 한 사람은 의자를 차지하지 못하게 되는 그런 문제가 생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그건 좀 다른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게 왜 그러냐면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현재 재화하고 미래 재화, 이것은 완전히 서로 동일한 재화가 아니라 다른 재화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 이제 부분지준 제도가 결국 이제 소유권 문제는 아니고 이제 리스크 매니지먼트 이제 문제로 가게 되는데, 사실 리스크 매니지먼트 문제라는 것은 금융산업만 있는 게 아닙니다. 일반 제조업에도 똑같습니다. 리스크가 우리가 상품이라는 것은 손으로 이렇게 순간적으로 만들어지는 게 아니고 원료 또는 노동자 이런 원자재를 구입하고 노동자를 고용하고, 그래서 그 사람들한테 그 원자재한테 가격을 지불하고 그 다음에 노동자들한테도 이 임금을 지불하고, 그러고 나서 그걸 가지고 이제 물건을 만드는데, 그리고 나중에 그것을 최종적으로 이제 팔게 되는데, 그 파는 것이 그걸 결국 팔리고 안 팔리고는 소비자가 결정하는 거거든요. 그러면 결국 그 기업의 입장에서 보면은, 제조사 입장에서 보면 위험이 있는 겁니다. 그래서 마찬가지로 결국 거기에도 똑같이 리스크 매니지먼트 문제가 발생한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다시 이제 이 그 부분 지준 제도로 돌아와서, 그래서 부분 지준 제도는 그 소유권 문제가 아니고 결국 리스크 매니지먼트 문제인데, 이 부분 지준 제도에 대해서는 사실 그 통화량을 증가시킨다, 통화를 팽창시킨다, 이것은 일부 사실입니다. 그러나 그것이 인플레이션을 일으킨다라는 것은 조금 다른 문제입니다. 왜냐하면 이 부분제도가 통화를 팽창시켜서 인플레이션 문제 일으키는 것은 시스템이 바뀌는 그런 어떤 그 잠정적인 기간 동안, 예를 들어 100% 지준제도에서 그래서 부분 지준제도로 넘어갈 때, 요때는 분명히 요것이 그 통화를 팽창시켜서 인플레이션 문제를 일으키죠. 그런데 이제 그것이 세월이 흐르면서 결국 화폐 수요와 화폐 공급이 맞아지게 되면서 그 각 금융기관들이 또는 은행들이 적정 지준율을 이제 유지하게 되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 그 다음부터는 소위 말해서 화폐 수요하고 화폐 공급이 거의 이제 그 균형을 이뤄가면서 이제 가게 되거든요. 그러면 그 당시에는 그 시점에 도달하게 되면 그때는 100% 지준제도나 부분 지준제도나 이 인플레이션 문제에 있어서는 똑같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 지준제도가 인플레이션을 야기한다, 이런 얘기는 좀 잘못된 얘기고, 그러면 지준제도가 결국 신용창조에서 인플레이션 문제를 얘기하는 것은 뭐 어떻게 이루어지느냐, 그 경우는 이 결국 중앙은행 시스템에 의해서 소위 민간은행 같은 경우에는 이것을 적정 지준율을 유지를 하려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런데 이 중앙은행 시스템에서 이 화폐 공급을 독점하고 있을 때 이 소위 본원 통화라든가 이런 것이 증가를 하게 되면 그 과정에서 그것이 통화 팽창을 일으키게 되고 그 다음에 인플레이션 문제가 일으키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문제는 현재 중앙은행 시스템에 의해서 그게 되는 게 문제지 부분 지준 제도 그 자체가 문제가 아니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난번에 제가 언제 그 정 실장님하고 같이 화폐 문제를 가지고 같이 말씀을 나눈 적이 있는데, 그때도 잠깐 얘기했지만, 그렇게 민간 화폐 제도, 즉 민간 은행들에서 은행권이 발행되는 거에 있어서는 적정 화폐가 계속 유지되는 이유가 바로 각 은행들 간에 이루어지는 역청산 문제, 그거에 의해서 이게 적정 통화량이 계속 유지가 된다, 이렇게 말씀드린 적이 있습니다. 바로 그겁니다. 그런데 이게 중앙은행 시스템에서는, 즉 다시 말하면 중앙은행 또는 정부가 화폐 공급을 독점하고 있는 이 상황에서는 이게 본원 통화를 늘려주게 되면 그 신용창조에 의해서 그게 그 통화량이 증가를 하고 인플레이션 문제가 생긴다는 거죠. 그것이 바로 2008년도 글로벌 금융위기가 나타났던 가장 큰 원인이 그거고, 그다음에 요새도 계속 돈 풀게 되어서 인플레이션이 일어나게 되는 원인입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이 지금 좀 오해가 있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 사실 이 부분 지준 제도에 대해서는 그 자유주의 경제학자들도 반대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100% 지준 제도로 가자라고 주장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왜냐하면 아까 원론적으로 이렇게 딱 이 그 개념적으로 보면 부분 제도가 통화팽창을 일으키게 되고 그래서 인플레이션을 일으킨다. 또 아까 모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바로 이 부분 지준 제도는 그 소유권의 문제, 소유권의 그 갈등 문제, 그 conflict 문제가 있어서 이제 이 부분 지준 제도보다는 100% 지준 제도를 가야 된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그것은 그렇게 주장하는 자유주의 경제학자들도 있습니다. 대표적인 사람이 로스바드, 그 다음에 드소토, 그 다음에 휴울스만, 이런 사람들이 이제 대표적으로 이제 부분 지준 제도를 비판을 많이 하고 100% 지준 제도를 주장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이것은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이 소유권의 conflict 그 문제가 아니고, 그 다음에 결국 아까 말씀드린 거고 현재재와 미래재화의 그 관계 속에서 나타나는 그런 어떤 리스크 매니지먼트의 문제가 된다. 그 다음에 만약에 이 상태에서 100% 지준제도로 가게 된다고 한다면 결국 통화량 부족 문제가 발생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결국 우리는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부분 지준제도에서 아니 100% 지준제도에서 부분제도로 가는 그 temporary, 그 잠정적인 기간 동안에 인플레이션이 일어나듯이 지금 부분 지준제도에서 100% 지준제도로 가면 그 어떤 잠정적인 기간 동안에 반드시 디플레이션 문제가 생깁니다. 또 마찬가지로 왜냐하면 그 문제를 또 해결하려고 한다면 결국 통화를 많이 풀어야 되고, 그렇게 돼서 어떤 시점에 가면 결국 이제 이론적으로 가게 되면 부분 지준제도나 뭐 100% 지준제도나 결국 통화 공급과 통화 수요가 맞아드는 시점에 가면 이제 문제가 안 생기지만 역시 그 잠정적인 기간 동안에는 디플레이션을 겪을 수밖에 없습니다. 이제 이런 문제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 그 100% 지준제도를 간다는 것은 상당히 어려운 문제이기도 하고, 또 한 가지는 이 부분 지준제도가 만약에 문제가 있었다고 한다면 사실 이 부분지준 제도는 굉장히 오랜 역사를 가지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 부분지준 제도는 시장에서 선택한 결과라고 볼 수 있습니다. 어떤 진화의 결과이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함부로 지금 바꾸게 되면 오히려 커다란 경제적인 혼란이 야기될 수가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끝으로 미국의 이제 중앙은행인 FRB Federal Reserve System에 대해서 언급을 했는데, 결국 그 영상의 논조는 그렇습니다. 돈이 많이 풀려서 그것들이 이제 인플레이션 문제를 일으키고 결국 아까 말한 것처럼 의자 돌리기 게임과 같이 어느 순간에 가면 어떤 사람이 돈을 못 갖게 되는 그런 문제가 발생한다. 이제 그것의 가장 중심에 있는 것이 미국의 Federal Reserve System이다. 미국의 연준이다. 이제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그래서 그 연준이 민간기관이다. 그래서 결국에 민간 금융자본에 의해서 지금 그런 문제가 일으키고 자본주의가 뭐 훼손되고 뭐 이렇게 주장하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이 Federal Reserve System은 민간 기관이 아닙니다. 이것은 엄연한 미국의 그 정부 기관입니다. 왜냐하면 그 Federal Reserve System은 어떻게 구성되어 있느냐면 거기에 Board of Governors라고 해가지고 그게 있고, 그다음에 거기에 이 Federal Reserve Bank 12개, 미국의 12개 district로 나눠져 있습니다. 지역으로 나눠져 있어가지고 12개 Federal Reserve Bank가 있습니다. 그 Federal Reserve Bank, 각 지역에 있는 Federal Reserve Bank는 반관 반민입니다. 왜냐하면 거기에 Federal Reserve Bank에 12개 Federal Reserve Bank의 그 회원 은행들이 있습니다. 그 회원 은행들이 낸 그 출자한 걸 일부 출자하고 그래서 만들어진 그런 은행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반관 반민입니다. 그 은행만은. 그러나 Federal Reserve System은 이게 정부 기관입니다. 왜냐하면 거기 Board of Governors, 특히 그 의장, 요새는 뭐 과거에는 그린스팬이었고 지금은 이제 버냉키인데, 그 대통령이 임명합니다. 의회의 비준을 받아서 대통령이 임명합니다. 그리고 거기에는 governor들, 이사들이죠. 이사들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결국에 이 그 정치적인 영향도 받게 되고 정부의 영향도 받게 되고, 그리고 이 통화정책이라든가 이런 것에 이라는 것도 결국 그 어떤 독자적으로 이루어지는 게 아니고 미국의 정부하고 긴밀하게 이렇게 협의를 해가면서 이루어지는 그런 정부 기관입니다. 근데 이것을 자꾸 어떤 그 목적에 의해서 금융을 자꾸 설명하려고 하다 보니까 Federal Reserve System을 자꾸 민간 기관으로 이게 몰아가려고 하고, 좀 저 황당한 것은 이 Federal Reserve Bank가 민간 전화부에 뭐 등재돼 있다, 그래서 민간 기관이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그 Federal Reserve System은 어디까지나 미국의 정부 기관입니다. 국가기관이고, 그렇기 때문에 그 영상에서 얘기하는 것처럼 어떤 뭐 금융 뭐 자본에 의해서 이렇게 이루어진다고 이렇게 호도를 하는 것은 뭔가 좀 잘못되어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뭐 제가 두서없이 이렇게 여러 가지 말씀을 드렸는데요. 여하튼 전체적으로 EBS 영상, 돈은 빚이다라는 그 EBS 영상은 전체적으로 기본적인 그 이자 개념이라든가, 그다음에 부분지준 제도에 대해서 좀 오해가 있고, 특히 Federal Reserve Bank에 대해서 잘못된 생각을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런 부분들 를 바로 잡아야 될 필요가 있고요. 혹시 그 EBS 영상, 그 돈은 빚이라는 영상을 보실 기회가 있으면 이런 점에 좀 유의를 하셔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